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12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33절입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로마서 8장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하셨고, 어떤 피조물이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사랑과 은혜가 우리 마음속에 더 깊이 뿌리 내리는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면서 당부하시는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24절과 25절은 제자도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을, 26절부터 31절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것을, 32절과 33절은 예수님을 시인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제자와 예수님의 관계를 제자와 선생, 종과 상전의 관계로 설명합니다. 완전한 삶을 사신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라고 불렸다면 제자들이 그렇게 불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는 예수님의 탁월한 가르침과 놀라운 능력만 배우는 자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비난과 오해, 그리고 박해도 본받으며 따라가야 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귀신의 왕이라고 오해를 받은 것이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두루 다니심, 가르치심, 전파하심, 치유하심 속에 담긴 한 영혼을 향한 긍휼과 사랑은 언젠가 온 천하에 알려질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지금 어떤 오해를 받더라도 하나님께서 진실을 드러내시고 알려지게 하실 것이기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은 비난과 오해처럼 말로 협박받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몸에 상처가 생기고 심지어 죽기까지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제자들도 순교할 수 있습니다. 분명 두려운 일입니다. 부인할 수 없는 두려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런 두려움을 숨기거나 제자의 길이 별로 힘들지 않을 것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 분명하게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다른 두려움을 말씀하십니다. 몸뿐 아니라 영혼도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더 큰 두려움으로 작은 두려움을 이겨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는 보이는 눈앞의 두려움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더 큰 두려움을 알기에 십자가를 향한 여정을 멈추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또한 하나님의 허락 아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하에 팔린다고 말씀하십니다. 한 앗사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일당인 한 데나리온의 16분의 1입니다. 하루 일당이 만약 10만 원이라면 참새 두 마리는 6,250원이고 한 마리는 3,125원입니다. 참새를 언급하는 것은 가격이 적기도 하지만 새 중에서 가장 하찮게 여겨지는 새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작은 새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머리카락 역시 동일합니다. 머리카락은 혈압이나 혈당처럼 숫자로 관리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소중한 몸의 일부이긴 하지만 개수를 헤아리면서까지 관리하지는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할 수도 없습니다. 저녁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하루 빠진 머리카락 개수를 다이어리에 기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빠진 머리카락의 개수도 새로 난 머리카락 개수도 헤아릴 정도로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그분의 관리 대상입니다. 우리가 갖게 되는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관심과 돌봄 그리고 사랑이 더 큽니다. 제자는 두려워하지 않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해야 됩니다. 바알세불이라고 평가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박해받는 것을 피하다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에 의해 거절당하지 않도록 예수님을 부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십니까? 제자들에게 자기가 가는 길을 따라오라 하고 가르치는 스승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도의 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가르치십니다. 예수님은 숨기거나 가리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참새처럼 팔릴 것이고 부인하지 않고는 안 될 상황도 있을 것이고 예수님으로 인해 죽게 될 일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기초반뿐 아니라 심화반으로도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은 영광받으며 이름이 높아지는 길이 아닙니다. 문은 좁고 길은 협착하여 찾는 사람이 적은 길입니다. 제자이십니까? 무리이십니까? 예수님은 나를 따르라 하셨습니다. 무엇을 따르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닮고 싶은 갈망 속에 예수님의 고난도 포함되어 있는지 살펴보십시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은 바알세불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십니다. 하지만 세상은 예수님을 그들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고 여전히 성도들을 핍박합니다. 예수님과 교회를 향한 비난과 오해는 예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의 청소년과 청년들, 선교의 최전선에 계신 선교사님들처럼 세상의 세계관에 가장 밀접하게 접촉하며 날마다 쉽지 않은 전쟁 가운데 놓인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격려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수고와 사랑이 다 알려질 것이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주관하고 계시기에 오늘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며 두려워하지 말자고 격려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신실하게 제자의 길을 걷도록 힘을 주는 하루가 되시면 어떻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저의 두려움을 아십니다. 가정, 학교, 직장, 낯선 타국 땅에서 제자로 살아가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다 내려놓고 남들처럼 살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는 일에서 물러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고 계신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